대전지방검찰청으로 증거기록 복사하러 가요. 전 보통 하루에 다 끝내려고 일찍 가는 편이에요.
10년. 그 일로 숱한 제자들이 찾아오는 명승이
아, 성심당 가려고 일찍 간 건 아니고
순수하게 한다. 그럼 작고
SRT 표가 그때밖에 없어서 그렇게 일찍 간 거예요. 빵 때문에 일찍 간 거 아니에요?
MBC 캠페인 꿈의 지도, SK 브로드밴드
증거기록 양이 한 2,000장 정도 된다고 했는데 오늘 다 끝내고 가는 게 목표입니다. 아, 복사기가 너무 느려가지고 약간 좀 열불납니다. 거기다가 이제 지워야 되는 정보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하얗게 불태웠어요. 그래도 당일 다 끝내고 이제 다시 서울로 올라가는 버스 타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날은 또 다른 날입니다. 현재 시각 새벽 4시 48분. 제주도 검찰청으로 증거기록 복사하러 가요. 지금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사님이 캐리어 든 사람이 없어서 제가 승객인지 모르고 전화하셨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커피를 먹고 또 커피를 먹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증거기록이 한 7,000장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엔 이틀 동안 일정을 잡고 변호사님과 같이 가요. 얼마나 복사를 해야 될지 또 이제 지워야 되는 개인정보가 얼마나 있는지는 이제 기록을 봐야 정확히 아는 거라서 약간 걱정하면서 가고 있어요. 날씨 요괴가 맞는 게 진짜 이날 제주도 날씨가 안 좋았어요. 흐리고 비 오고. 제주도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때가 그 휴가철이라 그런지 진짜 그 여행 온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부러웠다는.
오전에 복사를 끝내고 이제 점심시간이 돼서 이제 초밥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배가 찢어지는 줄 알았어요. 양도 많고 맛있었어요. 그리고 제주지방검찰청의 특이점은 정문에 돌하르방이 있어요. 정문 옆에 게시판 옆에 돌하르방. 아니 그나저나 하늘이 날씨 좀 보세요. 개인정보 지울 거 진짜 너무 많아서 눈에 이제 초점이 사라지고 팽했었는데 다 끝내고 저녁을 먹으러 와서 바다랑 하늘 보니까 진짜 너무 예뻐서 눈에 초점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가 고깃집인데 고깃집 뷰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앞에가 바로 바다였어요. 다 끝내고 먹는 저녁이라서 진짜 마음이 너무 후련했어요. 내일은 좀 놀다가 공항 가면 될 것 같아요. 고기를 또 배 찢어지게 많이 먹었습니다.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변호사님이랑 저녁 먹고 같이 산책도 했거든요. 제주도 밤바다 진짜 얼마만인지 너무 좋더라고요. 바다도 너무 오랜만이라서. 올 여름 유독 너무너무 더웠는데 잘 지내고 계셨나요? 전 결국 또 이직했습니다. 제 인생 레전드 변호사님을 만나게 됐는데 좋은 의미의 레전드 변호사님도 만나고 나쁜 의미의 레전드 변호사님도 만났어요. 결국 나쁜 레전드가 이겨버렸어요. 진짜 너무 많이 슬펐어요. 스트레스 받으면서 다니고 있던 와중에 예전에 같이 일했었던 변호사님이 오퍼를 주셨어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이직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기억하세요. 변호사가 곧 복지다. 좋은 변호사님 만나면 장기 근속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 직원 자리는 계속 바뀝니다.
저는 지금 현재 기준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그치만 또 모를 일이죠. 상황은 언제든 바뀔 수 있고 돈 버는 일에 항상 좋을 순 없으니까요. 이제 이직 그만하고 싶어요. 진짜 그만하고 싶다 생각하지만 또 모르겠습니다. 그저 현재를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요. 갑자기 이직하게 되고 적응하고 투잡까지 하다 보니까 너무 오랜만에 왔습니다. 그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